연세웰니스 TV입니다. 오늘은 과거의 상처를 내려놓고 앞으로 나아가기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1. 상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감정을 표현하세요. 일기를 쓰거나 믿을 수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3. 자신이나 타인을 용서하세요. 용서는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4. 현재에 집중하세요. 현재의 삶에 감사하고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5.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이나 상처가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내려놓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필요한 정보나 상담은 네이버 카페 연세웰니스 상담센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